이제 저희 세 후보는 지역과 정파, 정당을 넘어서 기필코 이명박 정권을 심판하라는 시대의 명령을 받들어 노원구 단일 선대본부를 발족하고자 합니다. 사일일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위해 함께 단단하게 단결하겠습니다. 갈등과 분열을 넘어서는 연대의 정신, 노원에서부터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전국의 모든 야권 단일 후보에게 제안합니다. 함께 단단하게 단결해서 크게 싸웁시다. 저희 세 후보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크게 웃겠습니다.
어, 선거구를 넘어서 정책을 공동 개발하고 비전을 공유하고 미래를 나누고 이명박 정권을 함께 심판하겠습니다. 어, 봄이 되면은, 어, 온 들판이 푸르게, 어, 새싹이 나고, 어, 가을이 되면은 모든 산하가, 어, 붉게 물듭니다. 어, 갑을병 나눠서 낙엽이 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일 선거 대오로서, 어, 정책과 공약을 함께 나누면서, 어, 유권자들에게, 어, 저, 이명박 정권을 심판하기 위한 단일 대오로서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오로지 이번 총선을 통해서 일 퍼센트 특권 사회를 우리가 걷어내고 구십구 퍼센트의 서민들을 위한 정치를 저희 셋이 손을 잡고 반드시 시작해내겠다. 그런 희망을 만들어내겠다 하는 게 저희들의 오늘 선언의 뜻입니다. 이름만 거는 공동선대본부가 아니라 명실상부한 단일 선거대책본부를 발족할 것이고 지역 저희 셋뿐 아니라 노원 지역에 있는 시민사회와 함께 그런 선거대책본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공동유세는 물론이고 향후 당선된 후에도 지역 현안을 공동으로 연구하고 정권교체의 공동 전진기지를 노원에 건설하겠습니다.